네네네네.
그 광화문 애국운동, 어, 이것도 뭐 이제 정치 참여에 우리를 좀 깨운 것 같이 보이고 또 한편으로 너무 좀 과격하게도 보이고 에, 그랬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 전 목사님이 애국운동, 광화문 애국운동에 대해서 목사님은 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예. 예. 예, 저는 이전에는 전광훈 목사님을 몰랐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제가 이게 칼럼을 쓰다가 보니까 그때 한참 우리가 어려울 때 유일하게 전광훈 목사님이 광화문, 특별히 청와대 앞에서 돗자리를 깔고 생명을 걸고 말하자면 외치는 것을 제가 늘 봤거든요.
예. 예.
그런데 사람들이 말하기를, 아니 그 뭐 광화문 운동은 좋기는 한데 왜 욕을 해? <laughs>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칼럼을 썼습니다.
예.
목사가 왜 욕을 해라는 칼럼을 썼습니다.
어, 저도 읽었습니다. <laughs> 예, 예. 아주, 예, 감동적으로 읽었어요.
근데 그게 뭐냐? 아니, 구약의 선지자들 보면은 우리 그 택한 민족이 오류에 빠지고 잘못됐을 때 얼마나 아주 강하게 그, 어, 저주에 가까운 그런 메시지를 토해냈고, 특별히 세례 요한은 내가 입에 지금 담을 수 없을 만큼 그런 말하자면은, 어, 그, 에, 싫은 소리를 욕을 했고, 예수님도, 어?
예. 예.
그 못지않게 욕을 했고, 아, 내 칼럼 얘기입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그러면 마틴 루터도 욕을 많이 했습니다.
예, 예.
내 그, 그 칼럼에 쓰기를.
예.
마틴 루터가 왜 욕을 했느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치고 나왔을 때 루터의 설교하는 장소에는 로마 캐도릭의 루터를 반대하는 청년들이 와서 막 발을 굴리며 막, 막 그냥 소란을 피웠습니다.
예.
그때 루터가 기선제압을 위해서 막 엄청난 욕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참모들이 뭐라 그랬느냐? 제발 욕은 좀 하지 마라.
예.
그랬던 적이 있는데 끝까지 그렇게 했습니다.
예.
그 얘기를 거기 썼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나는 우리 한국의 욕쟁이로 유명했던 그 저 이천석 목사님 섬기던 그 교회에서 내가 저기 목사님 쓰러지고 난 다음 육 개월 동안 성북중앙교회 설교 목사로 있었습니다.
예.
그 얘기를 쓰면서 성도들을 향해서 그렇게 욕을 하면 그건 욕하지 마세요 내가 했어요.
예.
하고, 그러나 불의한 정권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protest 할 수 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우리 목사님이 거기에 큰, 어, 그 감동을 받았는지
아, 목사님이 그 글, 예.
그걸 읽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그 이제 그 옥에 갔다 나오신 다음에 변호사와 여기 함께 저를 방문했습니다.
예. 예.
방문해서 어, 저를 도와주십시오.
예.
그 내가 뭘 제가 도울 일이 없습니다 했더니 그분 얘기가 우리한테 오셔서 칼빈주의 좀 가르쳐 주세요. 우리한테 오셔서 칼빈 좀 가르쳐 주세요.
예.
우리한테 와서 아브람 카이퍼 좀 가르쳐 주세요.
예.
아니, 나는 지금, 지금 여태까지 우리 교단이나 장로교 어느 교단 사람이 직접 내방해가지고 우리한테 칼빈주의 좀 가르쳐 주세요. 아브람 카이퍼 가르쳐 주세요. 칼빈 가르쳐 주세요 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허락을 하고 거기에 청교도 신학원에 가서 강의 좀 했습니다.
예. 아, 성령의 본체, 뭐 또 뭐 그런 좀 신학적으로도 조금 뭐 이렇게 해서 이단인의 뭐 사이비가 아니냐 이렇게 또 말하고 말을 할, 하자고 하는 사람이 또 있어요.
예.
거기에 대해서는 또 목사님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전 잘 모르겠고, 근데 이제 이게 에, 누, 누구 어떤 사람에게든지 호도 있고 불호도 어, 있습니다.
예. 예, 예.
또 솔직히 내가 말할게요.
예.
내가 어느 목사님, 지금 우리 목, 목사님의 설교 한 편을 녹화된 것을 내가 저, 저 한 삼십 초 내지 일 분짜리 잘라가지고 어, 목사님 내가 탄핵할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laughs> 예.
우리가 다 말에는 이게 그, 에, 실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어떤 분은 그 이제 원고를 써서 설교하거나 강의하는 분도 있지만은 어떤 분은 원고 없이 말 그대로 그냥 주시는 대로 막 말이 튀어나올 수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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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그런 것을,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볼 때는 근본적으로 어, 그 칼빈주의 사상을 좋아하고 칼빈의 사상과 카이퍼의 사상을 좋아하고, 그러니까 나는 그 구체적인 뭐, 뭐 몇 마디에 대해서는 나 잘 모르겠어요.
예.
뭐 모르겠고, 좌우간 내, 내가 볼 때는 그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이번에 정권 창출에 있어서 전광훈 목사님의 그 에, 메시지가 크게 역할을 했다고 보는 쪽이 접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나같은 사람의 에, 부족한 칼럼이지만은 이런 것도 영 점 영영일 콤마라도 뭐 보탬이 되지 않았을까.
예. 예.
왜냐하니까 에, 다들 그 어두운 시대에 입도 뻥끗하지 못하던 시대에 생명을 내놓고 고함치며 또 했던 분들이 몇 사람이나 있었던가, 나 이런 것을 생각해 봅니다.
예.
예.
예. 그,
투표하는 사람은 아주 고등 실력 있는 사람이 에, 저 투표하는 것이 아니라 민초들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 민초들을 깨운 것이 아주 주요했다.
예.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삼 년 동안 또 군중도 엄청 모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누가 그 백만 군중, 오십만 군중 앞에서 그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그거는 우리가 어, 뭐, 뭐, 뭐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또 뭐 이렇게 이상하게 몰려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하나만은 인정을 해야 되겠고, 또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제 앞으로는 말 그대로 그 통일 한국을 위한, 그 저 민족 통일을 위한 그런 어, 것으로 우리가 다 마음을 모아야지, 자꾸 이렇게 에, 말하자면 또 어, 그, 어, 어, 서로가 비판을 하면 어, 안 되지 않느냐, 뭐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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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 방안이라든지 또 어떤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는지.
<laughs> 뭐 나, 나는 방안이 지금은 현재는 없습니다.
예. 예, 예.
하나 확실한 것은 정권이 바뀌었지만은 아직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종교 모든 영역에 주사파들이 움틀거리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어디 그뿐 아니라 지금 아직도 전교조들이 움직이고 있고 민노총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뭐 몇 마디 구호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 젊은 날에 프란시스 셰파 박사를 만나봤습니다.
예.
같이 기도도 해보고.
예.
그 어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논리는 논리로, 합리는 합리로, 지성은 지성으로 우리가 이 인본주의 세계관과 맞서야 된다.
예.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도 제일 지금 골치 아픈 게 보수 우파가 제일 골치 아파요.
예.
단합할 줄도 모르고, 뭉칠 줄도 모르고, 조직할 줄도 모르고, 이게 문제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우리의 적은 그냥 정권 교체만 문제가 아니고 실제로는 이 칠십 년 동안 아니 북한의 세작들이 와서 우리나라는 태어나지 말아야 할 나라라고 끊임없이 세뇌하고, 어?
예.
심지어 우리 육이오를 북침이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이런 때에 우리가 이게 논리적으로 그것을 그, 어, 격파하고 그것을 시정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시켜야 돼요.
예.
교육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예.
그런 보면은 먼저 우리 목사들이 깨어나야 돼요.
예.
먼저 우리 장로들이 깨어나야 돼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겁이 나가지고 교인 떨어질까 봐서 그 저기, 어, 공산주의로 나가려는 정권 하에서 입도 뻥긋 못하고 말 한마디 못하고 그 저 말하자면 에, 코로나 십구로 예배 못하게 하는 거.
그냥 비급한 거지요.
지금 십 일 날 대법원 판정이 났잖아요. 그거 잘못됐다고.
예.
어, 그러니까 오늘이 십일 일이죠.
예, 예.
어제 대법원 판정이 그렇게 났어요. 아, 그런데 그때 교회는 잠잠했어요.
예.
아무 소리 못하고. 그런 의미에서 정당 만드는 것만 정치 참여가 아니, 하는 게 아니고 불의한 하나님의 그 권위가 땅에 떨어지고 교회가 아, 그 침해를 당할 경우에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것이 그것이 저, 그것도 정치 아닙니까?
예. 그 말하자면은 지금 선지자 역할이 우리가 제사장 역할은 잘하는데 이제 선지자 역할, 왕 역할, 어, 선지자 역할 이렇게 있, 있지 않습니까?
어. 아, 그렇죠. 예.
어, 제사장 역할 세 가지 있는데 우리가 선지자 역할을 과거에는 박정희 대통령 때는 많이 소리를 지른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번에는 너무 잠잠한 이유가
예. 그것은 그동안 이제 그 세작들이 한국의 이, 이 저, 어, 사상을 거의 점령해 버렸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목사 세계도 그렇고 장로 세계도 그렇고 또 목회자들 입장에서 보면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자기는 중도라 이렇게 해서 그, 그게 목회 안보, 목회 안보에 주력하다가 보니까 예, 그, 그런 것이 생겼는데 글쎄 뭐 저는 에, 뭐 이제 세상 돌아가는 건 난 잘 모르고 한데 이제 우리 아까 목사님이 뭐 제사장 역할을 했다 하는데 제사장 역할도 사실 못한 것이죠.
예. 예, 예. 예, 예. 복지부동 뭐 이래. <laughs> 예.
왜 못한 거냐? 아니 그, 어, 이, 에, 그 요상한 번영주의 신학을 받아들여 가지고 그 사람을 그냥 위로하고 그 위로가 다가 아니잖아요.
예.
어? 그래서 내가 어제 칼럼 날리기가 뭐냐 그러니까 그 윤석열 대통령 검찰 시, 시절에 말한 얘기를 칼럼 제목으로 삼았어요.
예. 사람.
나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근데 목회자들은 뭐요? 사람에게 충성하고 있는 거예요.
예.
어?
예.
사람의 비위를 맞추려고 하는 것은 그거는 제사장 노릇도 아니고 선지자 노릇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어? 그걸 깨, 깨트려 가지고 정말 에, 그 에, 복음을 어, 있는 그대로 확실하게 에, 증거해야지. 아니 우리 개혁교리가 인간의 전적 타락을 말하고 성경이 그래 말했는데 지금 목사님들의 강단이 뭐요? 목사님들 강단은 인간이 마음먹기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게 무슨 설교입니까? 어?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단이에요. 그거는 자유주의예요. 그거는 저 프로이드의 심리학을 그대로 말한 거예요.
예.
근데 더 이상 오늘 말 안 할랍니다.
<laughs>